참 예수님, 여러분께 시노드에 관해 설명드릴 교구 사목연구소 박용욱 신부입니다. 세계주교대의원회의, 줄여서 시노드라고 부르는 회의가 전 세계적으로 이미 올해 시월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우리 교구도 내년 유월까지 각 본당과 기관별로 시노드 모임을 가짐으로써 여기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시노드는 주교님들만의 회의였고 본당에서부터 시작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노드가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노드를 왜 하는지, 시노드는 무엇인지, 그리고 시노드에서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것은 시노드를 왜 여는지, 그러니까 시노드의 배경과 목적이 무엇인지 하는 것입니다. 시노드를 한다, 다시 말해 전 세계 신앙인들의 의견을 묻는다 하는 일이라면 무엇인가 큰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겠지요. 이번 시노드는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위기를 겪으면서 두드러지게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인류 공동체의 민낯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류와 모든 피조물들이 공동 운명체라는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알게 되었고요. 인간은 결코 혼자 살 수 없다는 점도 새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혼자서 깨끗하고 건강한 삶을 살려고 해도 우리 사회의 약한 고리가 깨어지고 나면 그 깨어진 고리를 빌미로 우리 사회 전체가 감염병에 노출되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되었죠. 그로 인해서 벌어진 많은 희생자들의 문제, 또 무너진 일상들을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생활 방식을 바꾸어서 새 삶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파국으로 몰고 갈 것인지 선택해야 될 시점이 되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신사분이 바닷물 속에서 뭘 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분은 남태평양의 소국 투발루의 외무부 장관입니다.
제이십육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기후변화 때문에 수몰 위기에 놓인 투발루의 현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하시는 것이죠. 자기 나라가 바닷물에 잠겨서 고향과 삶의 터전을 잃게 되었다는 그 얘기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후변화의 중요한 요인이 되는 이산화탄소는 주로 북반구의 산업국가들에서 배출되지요. 그런데 그 피해를 약소국가에서 더 직접적으로 겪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보면 이제 이 지구상의 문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이 세계의 불평등도 더욱 심화되는 경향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컨대 상위 억만장자 천여 명이 코로나십구 이전의 최고치로 부를 회복하는 데 불과 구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는데요. 전 세계 극빈층은 십 년 이상 그 기간을 필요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국제적인 구호단체 옥스팜이 발표한 결과들이 이러합니다. 난민, 이주민 이런 문제로 인해서 벌어지는 갈등 또한 코로나를 통해서 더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살 곳을 찾아서 국경을 넘는 난민들이 증가했고 그들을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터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이런 문제 앞에서 우리가 문을 닫아 걸면 되지 않느냐, 우리만의 공동체를 유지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도 그렇게 쉽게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처지죠. 외국과의 교류가 막히면서 예상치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사과 수확할 일손이 없어서 농가가 고통을 겪는 일, 이런 것들은 예전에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이 갖고 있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코로나를 통해서 더 극적으로 우리 눈앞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세계인들이 함께 지혜와 마음을 모아서 해결해야 될 이런 문제들 앞에서 교회 또한 모범을 보이도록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함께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하면 경쟁과 갈등 대신에 다양한 이들이 자신의 고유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일치를 향해 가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지 교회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시노드는 우리가 교회로서 정말 그런 일치의 삶을 향해 가고 있는지 돌아보자고 마련된 기회입니다. 우리가 증거해야 될 일치가 무엇인지, 그 일치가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시노드가 무엇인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적한 세계의 문제 앞에서 교회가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하는 일이 시노드라고 했는데요. 그 시노드가 무엇인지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까요? 이렇게 산적한 세계의 여러 문제에 대해서 교회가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하는 일이 시노드라고 했고요. 그 시노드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시노드 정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좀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드라는 말 자체의 뜻은 이렇습니다. 함께라는 뜻의 신, 그리고 길이라는 뜻의 호도스라는 두 낱말이 만나서 시노드, 그러니까 함께 가는 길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한 번의 회의 내지는 의사결정 절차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생존하고 살아온 방식 자체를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세계에 큰 문제가 있을 때 교회 구성원 모두가 그 문제에 대해 성찰하고 솔직하고 활발하게 토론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서로 나눈 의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식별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다음에 모두의 뜻을 모아서 만장일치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장일치에 이른 의견을 사도들의 수장이 권위를 가지고 선포하면 공동체가 기쁘게 수용하는 그런 절차를 교회가 고유한 활동의 방식으로 수행해 왔었습니다. 이 과정 전체를 일컬어서 시노드라고 부르고, 이렇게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참여해서 같이 지혜와 마음을 모으는 정신을 시노드 정신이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이 대목에서 어떤 분들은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교회 일이라든가 신학을 잘 아는 분들끼리 의논하고 결정을 하면 될 일이지 왜 본당에까지 이 문제를 다루고자 초청을 하느냐, 왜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참여하자고 하느냐, 그런 의문을 가질 만합니다. 교회 일이라 해서 또는 하느님의 일이라 해서 그것이 반드시 성직자들이나 신학자들만의 전유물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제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특별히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강조된 내용이기도 한데요. 모든 신앙인들은 세례를 통해서 사제직, 예언직, 왕직이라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직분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느님의 특별한 이끄심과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데, 교회가 친교를 이루게 하는 성령의 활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사람들만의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에 참여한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뜻에 대해서 또 실천하는 데 있어서 의견을 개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성령의 활동을 달리 표현하자면 신앙 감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령께서 삼위일체 하느님의 생명 안에서 사랑의 끈으로서 바로 그 사랑을 성령의 친교로 건설되는 교회에 전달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그 사랑 안에 사는 사람으로서 적극적으로 교회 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신앙 감각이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앙 감각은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특별히 부각된 그 중요성이 강조된 개념입니다. 이 개념을 통해서 교회 안에 가르치는 교회와 배우는 교회가 따로 있다는 잘못된 생각을 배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직자들은 가르치고 평신도들은 배우기만 하라는 그런 낡은 생각을 버리도록 요구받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신자들의 신앙 감각은 하느님 백성이 선포에서 인간의 말이 아닌 하느님의 말씀을 인식하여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확고하게 지키도록 하는 내적 감각이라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 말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전문적으로 학문적으로 양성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신앙과 양심의 일에 관한 것에는 모든 신자들이 알아듣고 식별하고 의견을 내릴 만한 기본적인 자질을 하느님으로부터 부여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노드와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봐야 하겠습니다. 신앙의 과정이라는 것이 어떤 분들에게는 나 홀로 하는 일, 하느님과 나만의 일이라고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다 할 때는 우리가 믿는 하느님을 닮고자 하는 마음이 반드시 거기에 개입되게 되어 있고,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삼위일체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사랑의 관계 안에서 일치를 이루는 분으로 우리에게 당신을 알리시기 때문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각기 구별되면서도 한 분이시듯이 우리도 고유한 자신의 색깔을 간직한 채로 일치를 이루는 일, 이것을 갖다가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일을 친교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친교를 이루는 우리가 갈라진 세상의 희망이 될 사명을 갖고 세상 곳곳에서 일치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것을 교회의 사회 참여, 세상의 일에 참여하는 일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시노드를 통해서 그 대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친교이고 또 친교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소외됨 없이 같이 지혜와 마음을 모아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교회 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을 이루고 있는 우리가 모두 서로 사랑하고 하나의 찬미가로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느님을 찬미하며 서로 교류할 때 우리는 교회의 근본 소명에 부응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노드의 정신을 살아가는 것, 모든 사람들이 다 열심히 참여해서 각기 자신의 의견을 내고 그것을 서로 경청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을 모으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론을 또 다 함께 따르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상의 모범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시노드가 열렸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것인지, 그 안에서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드가 열리게 되면 보통은 교회와 세계의 중요한 현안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그 안에 담긴 하느님의 뜻을 깨달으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토론을 통해서 얻게 된 결론이 있다면 그 결론을 교황청의 공식 문서로, 후속 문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죠. 최근 세 번의 시노드는 각각 가정 시노드, 젊은이 시노드, 아마존 시노드라고 불리웠습니다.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의 가정 시노드의 예를 들자면 오늘날 현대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가정이라고 생각했던 그 구조가 많이 흔들리게 되었죠. 그리고 예전엔 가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의 가정들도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회상의 변화를 어떻게 반영하면서 모든 가정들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성가정의 모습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느냐, 이것이 가정시노드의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토론되었던 내용들, 또 합의했던 내용들이 사랑의 기쁨이라는 문서로 굳어졌죠. 이천십팔 년 젊은이 시노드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젊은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세계상이 예전의 전통적인 세계상과는 굉장히 다르다는 사실을 주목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오프라인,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사는 것만큼이나 많은 시간을 온라인 공간에서 생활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의사소통의 방식이라든가 말하고 일하고 사랑하고 이런 방식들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 변화에 교회가 어떻게 맞추어야 할 것인가? 그런 변화 중에서 어떤 것이 하느님 뜻에 합당한 것이고 어떤 것들이 교정돼야 될 것인가? 이런 점들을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라는 문서로 공식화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아마존 시노드가 있었습니다.
남미 대륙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사실 남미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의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남미 아마존의 산림 같으면 그 숲이 지구의 허파라는 별명을 얻고 있죠. 남미의 숲이 파괴되고 그 숲에 살던 원주민 공동체가 무너지는 일들이 결코 남미에만 국한되지 않는 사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남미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현재 우리 지구촌이 겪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들이 어떤 것인지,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지 의견을 나누는 자리가 이천십구 년 아마존 시노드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속 문서로 사랑하는 아마존이라는 교황 권고가 후속 문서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노드는 과연 무엇을 묻는 것일까요? 시노드에 앞서서 저희들에게 전해진 문서에는 그 근본 질문을 이렇게 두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교회가 복음을 선포하도록 해주는 함께 걷기가 오늘날 지역 차원에서부터 보편 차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차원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둘째, 성령께서는 우리가 시노드 정신을 살아가는 교회로 자라나기 위해서 어떤 순서를 밟아가도록 초대하시는가. 이것이 근본 질문인데요. 아마 이 질문을 보시면서 도대체 무슨 말인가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말이 굉장히 어렵게 또 둘러가면서 표현되어 있는데 좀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교회가 정말 모든 이들이 함께 참여하는 공동체가 되고 있는가, 아니면 소수의 사람들만의 잔치가 되고 있느냐. 이런 근본 질문을 보시면서 쉽게 그 내용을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이 상당히 완곡하게 돌려가며 하는 표현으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좀 더 직접적으로 쉽게 말씀드리자면, 과연 우리 교회가 공동체 모두가 골고루 참여하는 그런 참다운 공동체가 되고 있는가, 함께 가는 길이 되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교회가 소수의 몇 명들의 잔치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느님의 교회 안에서 소외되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돌아보자는 것이죠. 이 뜻을 보다 명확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현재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시노드 오십 주년을 맞는 기념연설에서 교회와 구조 그리고 교회와 쇄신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를 하나의 피라미드로 보고 계시죠. 교황님을 정점으로 해서 그 밑에 주교님, 그 밑에 사제들, 그 밑에 부제, 그리고 그 밑에 평신도로 이루어지는 이런 피라미드형 구조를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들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함께 가는 공동체의 모습인가, 그것이 과연 바람직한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다시 물어보자고 교황님께서 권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이런 피라미드 구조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동심원, 이것을 교회의 모습으로 생각하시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동심원의 중심으로 나아갈수록 더 아래로 향하는 역원추형의 모습을 교회의 모델로 제시하셨습니다. 사실 교회의 중심 혹은 의사결정 구조의 중심에 있는 분들에게 모든 것을 맡겨놓는다는 것은 시야가 굉장히 좁아지는 문제를 가져올 수 있죠. 알기 쉽도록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중심에서 볼 때는 시야가 요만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심이 아니라 변방에 선 사람의 입장이라면 그 앞에 보이는 시야가 이만큼 넓어지게 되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소수의 중심, 전문가들의 손에만 모든 것을 맡겨놓을 것이 아니라 모든 형제 자매님들이 각각의 입장에서 시야를 드러내고 의견을 나누고 또 합의를 하는 그런 과정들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교회의 문제 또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의견을 나누고 새로운 변화를 모색한다 해서 그동안 지켜왔던 믿음의 내용을 바꾸자거나 뭐 교회법을 갑자기 바꾸자거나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황님께서도 그 Let Us Dream이라는 어, 당신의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시노달리타스, 그러니까 시노드 정신에 대해서 말할 때 가톨릭 교회의 교리나 전통을 교회의 규범이나 관습과 혼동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시노드의 주요 관심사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시대에 가르침을 어떻게 살리고 적용할 수 있는가, 이걸 묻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의 교리를, 우리가 믿는 내용을 이걸 통해서 바꾸자, 뭐 쉽게 말해서 삼위일체는 너무 알기 어려우니 뭐 이위일체로 바꾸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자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시노드가 관심을 두고 있는 핵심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지켜온 이 가르침들을 어떻게 살리고 적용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시노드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교황청 국제신학위원회에서 발간한 교회의 삶과 사명 안에서 공동합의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축약해서 간단하게 줄여놓은 것이 저희 사목연구소에서 발간한 교회의 삶과 사명 안에서 시노달리타스라는 문서입니다. 이 내용은 어, 서점이 아니라 우리 교구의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교황님께서 발표하신 회칙 모든 형제들도 참고할 만한 책이고요. 이 모든 형제들의 내용을 좀 더 알아듣기 쉽도록 교황님의 육성으로 기록해낸 책이 Let Us Dream, 더 나은 미래로 가는 길입니다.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책들을 참고하시면 시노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노드의 목적과 배경, 본질에 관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시노드 모임을 어떻게 할지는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들으시게 되겠습니다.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